네, 수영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운동이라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지금 이 서혁진 원장님 말씀 들어보면 또 수영도 어깨 관절에 나름 무리가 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수영하고 배드민턴으로 인해서 어깨 관절이 안 좋아지는 그런 과정이라고 그럴까요? 그럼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가장 먼저 어깨 손상이 시작이 될 때는 염증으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특정 동작에서만 통증이 느껴지는 회전근개염이라고 하는 증상으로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이 병이 가만히 멈춰져 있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운동을 반복하게 되면 염증도 역시 그 부위를 따라서 퍼져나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주변 부위의 염증이 퍼져나가는에 따라 통증도 증가하고 운동할 수 있는, 가동할 수 있는 그 어깨 관절의 범위도 줄어들게 됩니다. 이 상태가 되면 우리가 보통 충돌 증후군이라던가 검사상에서 석회가 보이게 되면 석회화 건염이라고 부르게 되는 것이고요. 근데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통증이 심한 가운데서도 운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게 되면 결국에 어깨에 있는 힘줄은 이 충격을 더 이상 견뎌내지 못하고 조금씩 끊어지기 시작을 하는데요. 이게 바로 어깨 회전근개 파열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지금 회전근개염, 충돌증후군, 석회화건염, 회전근개 파열까지 이 일련의 진행 과정에 따라서 치료 기간에 있어서 굉장히 큰 차이가 나타납니다. 또 치료 이후에도 역시 환자분이 불편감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 어깨에 통증이 나타났다. 그때는 무조건 최대한 빠른 시간에 병원을 방문하셔서 치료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